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오늘은 지상 최강의 남자들 마지막 스테이지를 달리겠습니다. 스테이지는 전부 열 개. 일단 전부 찍었는데 난이도가 크게 어렵지 않아서 마지막 스테이지 빼고는 의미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스테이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전설의 덤벨이 나올 확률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고, 몇 가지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스펙이 좀 높은 편이다 하신다면 슬라임 삼진 익스프레스 강무 뽑으면 끝! 다음은 스펙이 조금 낮아서 슬라임 삼진은 못했지만 슬라임은 있다면 고방과 슬라임, 강무만 뽑으면 또 끝! 그 다음으로 슬라임이 없다면 고방과 함께 배달을 뽑거나 배달이 없다면 캉캉이나 바니너 등으로 빠르게 밀고 올라가는 것을 추천드려요. 시간을 끌면 보스가 나오거든요. 보스 나오기 전에 성불을 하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을 끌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되도록이면 성불을 추천드리고 그게 아닐 경우는 슈퍼해커나 양산 딜러로 꾸준히 때려서 보스를 잡아야 하네요. 보스로는 바키가 등장, 삼십오 배율입니다. 스펙은 다음과 같고 주의할 점은 공속이 상당히 빠른 편이라는 거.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밀치기와 오 퍼센트 확률로 크리티컬이 있네요. 그리고 인식 사거리는 삼백이지만 범위로 사백오십까지 때립니다. 만약에 퍼펙트를 사용할 경우라면 사십이 렙을 해주시면 바키의 공격을 한방 버틸 수 있어요. 뭐 이 정도만 주의하면 되겠네요. 다행히도 체력은 십사만 밖에 안 되니까 덱 구성만 잘해간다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나머지는 성프로 끝! 이벤트 티켓 많이 모았다면 이벤트 뽑기로 가서 여기서 한정 캐릭터나 아이템을 뽑아주면 되겠어요. 추가로 플러스 십 렙이 만렙인 줄 알고 노가다 다 끝난 줄 알았는데 플러스 십이 렙 더 올라갑니다. <laughs> 어, 아마도 이십 렙이 만렙인가 보네요. 그래도 아이템과 캐릭터 진짜 잘 나오니까요. 이번에 부족한 아이템이나 모아야겠어요. 참고해서 캐릭터 레벨도 쭉쭉 올리세요. 그럼 마지막은 팬아뚜 코너. 오늘은 더스트 로스트님의 팬아뚜, 제목은 역대급 억까를 당한 가파 주니어.
역대급 억까를 당한 가파 주니어.
이번 팬아트는 사연이 좀 있는 팬아트가 되겠어요. 이자나미가 있어서 어려워 보였지만 도전을 해본 스테이지. 하지만 이자나미의 혼신의 일격이 전부 <laughs> 어, 가파에게 들어가서 정말 허무하게 클리어했다고 합니다. 가파의 인생도 참 허무하겠어요. 그걸 잘 표현한 팬아트가 되겠습니다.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